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지난번에 국내 최초로 아이패드 맥세이프 암 거치대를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또 다른 특징을 갖고 있는 특별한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굿밸류의 아이패드 마그네틱 접이식 휴대용 거치대 함께 보시죠. 이번 제품은 패키지 박스만 봐도 놀라실 만한 제품인데요. 딱 봐도 엄청나게 슬림한 박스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얇은 박스에 들어있다는 말은 바로 접힌다는 말입니다. 개봉을 해보면 납작하게 접혀있는 초슬림 아이패드 마그네틱 거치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만나봤던 거치대들과는 차원이 다른 슬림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받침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기둥 부분을 위로 세워주고 아이패드 마그네틱 거치대 패드 부분을 펼쳐주게 되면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들과 같은 형태의 거치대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아이패드 마그네틱 거치대들은 접히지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부피가 매우 큰 편이라 휴대할 때 매우 불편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일 센티미터 이하의 두께로 슬림하게 접히기 때문에 아이패드와 함께 가방에 쏙 넣고 휴대하기가 굉장히 편리하였습니다. 디자인을 살펴보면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사용하여 아이패드와 잘 어울리는 완벽한 디자인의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컬러는 실버와 그레이 두 가지 색상이 있고 십일 인치형과 십이 점 구 인치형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는 그동안 보아오던 제품들과 또 다른 특징이 하나 더 있는데요. 아이패드가 닿는 부착 부위 전체를 기존의 실리콘 재질이 아닌 가죽으로 처리하여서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도록 하였습니다. 좌우측으로 아이패드의 자석 위치에 맞춰 강력한 자석이 위치하고 있어 부착한 상태에서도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을 만큼 강력하게 부착이 되어서 사용 시에 걱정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면에는 실리콘 처리를 하여서 사용 시 미끌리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스탠드의 기둥 가운데 부분은 긴 홀을 만들어서 케이블을 정리할 수 있도록 설계하여 아이패드를 충전하며 사용 시에도 케이블이 흐트러지지 않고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아이패드를 부착한 상태에서 삼백육십 도 자유롭게 회전이 가능하고 상하 이백이십 도로 부드러운 각도 조절이 가능하니까 아이패드를 부착한 상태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로 세로로 돌려가면서 영상 시청하기에는 정말 최고의 제품인데요. 접이식으로 휴대성까지 좋으니까 이제 어디에서나 편안하게 시청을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제품은 기둥 부분의 각도 조절을 통해 아이패드의 높이 조절도 가능해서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 자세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높이 조절까지 되다 보니까 원하는 각도와 높이로 조절을 해서 바닥 쪽에 닿게 조절을 하고 사용을 하게 되면 드로잉이나 필기 시 굉장히 뛰어난 각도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변신합니다.
기존 제품들은 아무리 튼튼해도 높이 조절이 불가능해서 항상 공중에 떠있는 상태에서 필기나 드로잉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흔들림도 심하고 불편했었는데요. 이 제품은 각도 높이가 원하는 대로 조절이 되다 보니까 튼튼하고 안정적인 자세로 거치가 가능해서 필기나 드로잉 시 최적화된 각도로 흔들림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이패드 마그네틱 접이식 휴대용 거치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납작하게 접을 수가 있으니까 휴대가 간편하고 필기나 드로잉 시 적합한 각도로 조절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으니까 더욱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린 암 거치대와 함께 사용하시면 책상에서는 공간 차지 없이 암 거치대를 설치해서 사용을 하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휴대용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